드롭, 드롭, 드롭 맞나요? <laughs> 자, 클리어 빵! 밀리죠? 다시 클리어 빵! 또 잘 쳐서 밀리죠? 그러다 드롭 뚝! 이렇게 움직이네. 위에서 드롭, 그렇지. 실전처럼 가야 되잖아요. 저희가 드롭하고 이렇게 준비 안 하잖아요. 놓고 준비하고 빼서 앞에다 두고 고 준비, 고 준비, 더 뛰어줘야죠. 실전처럼. 그리고 오른발 빼면서 모든 타점이 스매싱처럼 다 앞에. 스매싱보다 조금 높아요, 드롭이. 드롭, 드롭, 드롭 맞나요? <laughs> 드롭 할 때 빼. 뺀다는 게 어떤 얘기냐면 스윙 자체를 할 때 뭔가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느낌. 근데 포인트는 뭐냐면 드롭할 때 그냥 이거면 돼. 짧게 툭 치는 임팩트만 가지고도 볼은 이렇게 돼. 지금 내 스윙 봐. 이거밖에 없는데도 잘 가잖아. 여기에 부드럽게 같은 스윙을 넣어주는 거야. 스매싱 자세와 클리어 자세랑 똑같은데 순간적으로 떨어뜨리는 것만. 힘을 많이 줄 필요 없이 편한 자세에서 나오면서 툭. 그 다음에 약간 끌어내리는 것보다는 아까 어떻게? 공을 툭, 그치, 탁, 그치, 톡 쳐야 되는데 너무 밀어버리니까 톡, 그렇지, 소리가 이렇게 나야 돼. 톡. 아유, 지금은 살짝 빗 맞았지. 네. 근데 방금 그 전에 톡, 톡 그 느낌 있잖아요. 그거를 그 드롭은 그렇게 해줘야 돼. 타점이 떨어지면 안 돼. 왜냐면 위에서 공이 떨어져야 되는데 타점 우리가 낮아져 버리면은 이렇게 밀어내니까 넘기기가 좀 어려워질 수 있어. 웬만하면은 최대한 높은 데서 탁, 치. 어쩔 수 없이 내가 늦어서 공이 낮아졌어. 그러면 더 길게 밀어줘. 똑같이 하면 걸려버리니까 좀 낮아졌다, 조금 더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고, 높이 잡을 수 있을 때는 위에서 톡. 그렇게 조절을 해줘야 돼. 위에서 톡! 이게 생각보다 손목을 그렇게 많이 안 써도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많이 감는단 말이야. 이렇게 뭔가 해야 될 것 같으니까. 이게를 생각보다 이 손목의 이 움직임, 쓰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살짝만 쓰고 민단 말이야. 결국엔 포인트는 요거밖에 없는데 얘가 이 많이 들어가니까 손목을 조금만. 볼 친다. 타점 다 여기 있어. 드롭도 여기에요. 스매싱보다 조금 더 높은 감은 있지만 클리어보다는 앞에요. 자, 여기 있잖아, 이렇게. 그러니까 잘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갈 때가 있는데 뭔가 컨트롤하기 어려운 거야. 어깨가 올라가니까. 자, 어깨 이렇게 올라가잖아. 너무 높아서. 그래서 라켓도 잘 안 맞고. 여기 앞에 둬요, 여기 앞에. 그래서 얘도 드롭도 빠져서 자꾸 여기 앞에 둬요.
뭐 물론 넘어가서 어쩔 수 없을 때도 있지만 일반적인 경우에는 올라오는 공을 드롭을 치니까 올라올 때 볼을 계속 여기 앞에다 잡아줘요. 앞에. 앞에, 앞에. 와, 밀리잖아, 그죠? 그렇지. 라켓 빨리 올리고, 올려놓고, 앞에. 그러니까 볼을 이렇게 맞추는 거는 최대한 면을 잘 살려줘. 지금 공이 이렇게 맞아요. 와! 공이 여기서 이렇게 맞아버리니까 볼이 깎이면서 살짝 잘 떨어질 때는 예리한데 걸리는 게 많아요. 면을 더 주세요, 면을. 면. 그 다음에 살짝 톡 임팩트. 톡. 그럼 스윙이랑 같이 톡. 기본적인 드롭만 잘해도 찬스 오니까. 요만큼이면 돼, 요만큼. 지금 이만큼이면 돼. 근데 얘가 들어간단 말이야. 이만큼이면 가잖아. 거기에 툭 주고 스윙 빼고. 그거 있는 게 자연스럽게 하는 게 어려운 거지. 앞에 있어요. 이게 왜냐면 앞에 있어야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나가면서 앞으로 맞아야 라켓 각이 어때요 지금? 약간 떨어져 있죠? 이렇게. 공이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. 근데 밀린 상태에서 이렇게 맞으면 공이 어디로 갈 것 같으세요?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볼이 자꾸 떠서 가는 거예요. 앞에만 둬서 이렇게 이 라켓 면 모양만 만들어주고 뻗으면 공이 일단 내려가니까 그래서 더 살살 쳐도 된다는 거예요. 여기서 가잖아. 넘어가서 라켓 각이 어때요? 바뀌죠? 그러니까 더 뜨는 거예요. 볼이 약하다고 해서 지금 손목 보면은 손목이 다 흔들린단 말이에요. 이렇게. 보이세요? 이렇게. 이거를 더 하 잡으면서 밀어주는 거예요, 그냥. 앞에 탁인데 이 라켓이 어떠냐면 약간 좀 흐물흐물한 느낌? 임팩트 드롭이라고 해서 이거 그냥 미는 게 아니라 볼을 다 때려주는 거예요. 근데 드롭이 그냥 때리는 힘이 약한 거지. 클리어나 스매싱에 비해서 약할 뿐이지 임팩트는 항상 다 있어야 돼요. 드롭도 클리어보다 앞인데 지금 약간 좀 낮아요, 여기. 여기 보이죠? 그러니까 안전하게 칠 수 있는데 볼이 또 어때요? 뚝뚝 떨어지는 느낌이 없잖아요. 더 얘를 높여야 위에서 떨어지는 내려오잖아요. 위에서 내려오죠. 위에서. 드롭이니까 위에서 내려와야지. 이렇게 낮으니까 조금 약간 위력이 조금 덜한. 더. 그렇지. 그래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걸 이제 치는 힘으로 조절. 그렇지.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이걸 어떻게 평소에 사용하는 거냐면 이렇게 했다가 자, 클리어 빵 밀리죠. 다시 클리어 빵 또 잘 쳐서 밀리죠. 그러다 드롭 또 이렇게 움직이는. 뭔가를 잘 친다기보다는 그냥 하나하나 확실하게만 해주면 찬스 오니까.